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별과 우주 네 번째 강의로 우리 은하, Our, 우리다 이거지. 은하, 갤럭시. 이거 스페링 맞지 아마? 어, 갤럭시. 갤럭시 많이 들어봤죠? 자, 우리 은하를 하기 전에 일단 성단을 먼저 봅시다. 성단. 이 성자는 당연히 별이란 뜻이겠죠. 별성자. 별들이 단이니까 뭐야? 모여있는 단체야. 그래서 별이 모여있는 단체, 이걸 성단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별들도 지네 멋대로 있는 게 아니고 좀 모여있어. 여기 모여있고 저기 모여있고. 자, 근데 성단에 크게 산개 성단하고 구상성단 두 가지가 있거든. 근데 딱 보니까 구상성단은 벌써 느낌이 딱 오지. 구는 공이란 뜻이잖아. 공, 그지? 공구. 어? 축구 할 때 구 말이야. 그래서 공, 상은 모양이다, 형상. 그래서 공 모양. 구상성단부터 먼저 해보면요. 수만 개에서 수십만 개의 별이 공 모양으로 뭉쳐져 있는 거야. 이게 구상성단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산개성단은 봐라. 걔는 한 개, 두 개 개별적으로 산은 분산되어 있다. 산은 이게 흩어져 있다 이런 뜻이죠. 분산되어 있는 거, 흩어져 있는 거. 사실 흩어져 있다 그러지만 이것도 우리가 볼 때는 거의 뭉쳐 있는 거지만 구상에 비해서는 흩어져 있는 거야. 개별적으로 흩어져 있다. 산개 성단. 이거는 수만 개 이하. 작은 거는 뭐 몇백 개짜리도 있습니다. 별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분산되어 있다 이거죠. 그래서 모양을 보게 되면 산개성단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합시다. 어떤 사이즈 크기 안에 이렇게. 근데 구상성단은 이렇게 돼 있어. 이 안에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엄청나게 몰려있다. 지금 빠바빠바빠빠빠바빠바빠빠빠빠. 이거 다 찍기도 곤란하다. 그지? 하여튼 이렇게 어, 엄청나게 이거 한 1시간, 두 시간 더 찍어야 되겠다. 이거 그지? 수백만 개 하려면, 수십만 개 하려면. 자, 그래서 요게 누구냐? 요 시기가 산개성단이고 요 시기는 구상성단이다. 자, 둘 다 별의 단체 성단, 성단은 다 붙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야 돼. 항상 만유인력으로. 일단 요거 먼저 봐봐. 우주에 제일 많은 게 수소거든. 그 다음 헬륨이야. 그럼 이런 가스들이 흩어져 있거든. 그 얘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다. 이 안에. 정말 이거는 몇 개 되지도 않아. 이 희박해. 진짜 희박해. 예를 들면 어, 서울이란 큰 도시가 있다 그럽시다. 그, 그 도시 안에 한 백 개 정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희박합니다. 그렇지만 이놈들이 모여서 별이 되는 거야. 이놈들이 처음엔 이 가스들이에요. 가스. 이런 걸 우리가 성, 성간 물질이라고 합니다. 별은 아니야. 별 사이에, 사이간자죠? 사이에 있는 물질들이다. 가스 덩어리. 또 티끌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 티끌. 우주에 티끌이 있다니까 어떤 우주 먼지 같은 건데 그 별이 부서진 그 파편들 같은 거 있거든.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렇게 뭉친다고 생각해봐. 왜 뭉치느냐? 서로 잡아당기니까. 그걸 뭐라 그러죠? 그렇죠. 만유인력이죠. 만유인력. 뭉쳐서 별이 되고 그 별들끼리 또 뭉친 거야. 그래서 나중에 더 뭉치면 빠바바바바바 이렇게 더 밀도 있게 뭉친다 생각합시다. 이렇게 간다. 이게 시간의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하자. 자, 저, 저 뒤에 가면 이제 자세하게 나오겠지만 지금은 요 컨셉만. 그럼 봐봐. 요 두 개 보세요. 얘들이 결국 나중에 더 뭉치면 구상으로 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별들은 상대적으로 젊은 별들입니다. 자, young, young boy들이에요. Young boy. Boy라 그러면 이상하다. Young star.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구상까지 이렇게 이렇게 확 뭉쳐간 것, 이렇게 뭉쳤다는 거는 여기 있는 별들은 old, old, old star가 되겠죠. Old star. 그러면 저번에 앞 시간에도 했지만요. 자, 늙은 별들은 당연히 온도가 낮은 저온이고요. 많이 식었다 생각합시다. 그리고 색깔이 붉으죽죽하겠죠. 그래서 적색. 빨간 별들이 많고요. 젊은 별들은 상대적으로 고온이죠. 청춘의 피는 끓는다. 이게. 청춘 그러죠. 청색별이 많다. 청색별. 그래서 사람이나 별들이나 똑같습니다. 저 별들의 찌꺼기들이 뭉친 게 또 우리 사람이고, 우리 사람이나 지구 이런 것들이 다 분해돼서 우주로 흩어지면 또 별이 되는 거고, 우주가 나고 나가 내가 나가래. 내가 우주다. 나가 그러니까 갑자기 공부하다가 확 나가고 싶잖아. 내가 우주고 우주가 나다. 이렇게 생각합시다. 자, 그래서 요 컨셉을 가지고 위에 보자. 산개성단은 젊은 별들의 모임이고 주로 젊은 별들이 많아. 다 그런 건 아닌데 젊은 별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 다음에 청색이고요. 뜨거운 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런 산개 성단, 이런 성단 덩어리들이 덩어리 덩어리 이런 것들이 한 천 개 정도 지금 현재까지 발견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디 있냐 그러면 나선팔에 주로 분포하고, 지금 나선팔 여기가 이제 별이 탄생하는 것, 즉 이 산개성단은 여기서 별들이 막 새로 생겨난 거야. 젊은 별들이니까. 그러면서 갑자기 나선팔 이렇게 나오니까 나선팔 좀 이따 하겠지만 살짝 나온 김에 해보면 이 우리 은하 중심이 있거든. 별들이 무지 많고 막대기 모양으로 뭐가 이렇게 틱 나왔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휙 돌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나선형으로 돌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나선팔이라고 하고요. 바로 여기 여기 여기가 중심부가 됩니다. 중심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막대기처럼 나온 거 있죠. 요거 요걸 우리가 막대 구조로 알았나. 막대 구조. 막대기처럼 뭐가 탁 튀어나왔죠. 그죠? 중심부에서. 그래서 돌아가. 이게 이제 우리 은하를 위에서 본 거고, 우리 은하를 앞에서 정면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돼갖고 여기서 이렇게 좀, 좀 이렇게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게 쭉 이렇게 비행기처럼 생겼죠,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전부 다 우리 은하에 이렇게, 이렇게. 음. 그 여기가 바로 요 중심 요 부분이고요. 바로 요런 부분이 나선팔 요런 부분이야. 그 다음에 요 바깥 부분, 요, 요거 이름을 헤일로라 합니다. 헤일로. 헤일로. 헤일로는 어, 달 무리, 해무리 할 때 물이란 뜻이죠. 삥 둘러싸고 있는 것. 음. 그래서 바로 중심부, 여긴 주로 뭉쳤기 때문에 늙은 구상성단이 많고, 이 나선팔, 바로 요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은 아직까지 젊은 애들이에요. 이제 끌려서, 이게 끌려서 들어가니까. 자, 끌려서 들어간다 생각하면 얘들은 벌써 끌려서 중심까지 갔으니까 얼마나 나이가 많겠어. 그지? 여기 있던 놈이 끌려서 여기까지 갔으니까. 얘들은 이제 막 여기서 막 별들이 탄생하면서 끌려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우리가 저 세수하고, 어, 물 막에 딱 뽑으면 물들이 와 끌려 들어가지. 그지? 이, 이 구멍이 뚫린 대로 다 물들이 내려가지. 쭉 소용돌이 치면서 끌려가는 거랑 똑같은 거야. 우주, 우리 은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하는 정상 막대기가 있기 때문에, 어, 정상 나선은하가 아니고 막대 나선은하가 됩니다. 이거 이제 좀 이따 이제 할 거고요. 좀 이따가 아까 다음 시간이죠. 어, 외부 은하 할 때 이제 할 때 할 거고, 은하의 종류에서. 자, 그래서 나선팔이 바로 이 부분이다 하는 걸 알아도 바로 이 부분이 나선팔이죠. 여기도 나선팔이야. 우리 태양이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태양은 우리 중심부, 우리 은하의 중심부가 아니고 약간, 완전 변두리는 아니고 약간 변두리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선팔에 분포한다. 아까 얘기했지, 나선팔은 별들이 생겨서 젊은 애들이니까 끌려 들어가고 중심부에는 늙은 구상성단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구상성단 보자. 공 모양으로 이렇게 뭉쳐있다 그랬지, 그지? 그 다음에 얘들이 늙은 별들이고요. 적색, 온도는 빨개, 온도, 아, 온도가 빨갛대. 갑자기 내가 시를 쓰네. 온도가 빨갛다고. <laughs> 온도가 빨간 게 아니고 색깔이 빨갛고요. 온도는 저온이고요. 한 백오십여 개 정도의 구상성단이 발견되어 있는데 주로 어디 있다? 중심부와 헤일로에 있다. 자, 조금 전에 했죠? 어, 중심부 헤일로. 여기다 다시 한번 그려보면 우리, 우리 은하의 중심부가 여기고요. 중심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이 부분이 따진 나선팔 부분이야. 이거 정면에서 본 거고요. 이렇게 싸고 있을 때 바로 이 부분이 뭐라 된다고? 여기가 헤일로 부분인데 구상성단이 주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여기에 이렇게. 물론 중심부도 있는데 구상성단은 바로 헤일로 부분에 제일 많습니다. 여기서 구상성단이 가장 많이 관측되고 있다. 어쩌면 이 중심부에 더 많을 수도 있어. 근데 관측이 잘 안 되고 여기 중심부에 다른 별에 가려가지고, 근데 여기는 깔끔해갖고 깨끗해서 구상성단이 아주 관측이 잘 됩니다. 그래서 헤일로 부분에서 가장 관측이 많이 되니까 현재 제일 많은 거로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나선팔 부분이 되겠죠. 나선팔. 요 나선팔 부분은 누가 있다고? 그렇죠. 여기는 산개 성단들이 있다. 산개 성단. 그 다음에 헤일로 중심부, 여기는 무슨 성단이 있다? 구상성단. 헤일로도 구상성단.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아, 아까 얘기했는데요. 어, 별 사이에 있는 물질들이 있어. 이걸 보고 우리가 성간 물질이라 그러는데, 별이 되려고 모여있는 가스나 작은 티끌. 주로 뭐냐? 수소, 수소. 자, 수소. 그 다음 원자번호 이 번 헬륨. 자, 수소가 일 번이고요. 제일 가볍고, 수소가 두 개 뭉치게 되면 헬륨이 되겠죠. 어, 정확히 아마 수소가, 어, 이제 두 개 뭉친 게 아니고 네 개가 뭉쳐야 되지. 그지? 음. 자, 헬륨이 되는데, 원자번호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우주에 이제 질소도 있고요. 뭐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도 있고, 뭐 지금 우리 지구에 있는 모든 어떤 그 물질들 있잖아. 그 주기, 주기율, 저 주기율, 주기율표에 나오는 거, 수, 헬, 리, 배붕, 뭐 탄질산플레 이런 거, 그게 우주에 다 있어. 다 있다. 근데 수소가 제일 많습니다. 압도적으로. 헬륨이 그 다음 많고. 이 두 개가 거의 백 퍼센트 보면 돼. 그래서 우주에 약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은 헬, 수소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헬륨, 헬륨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게 사분의 삼이고요. 쉽게 사분의 일. 나머지 다 합쳐봤자 있지 일 퍼센트도 안 될 걸 아마. 그래서 우주는 수소, 수소 덩어리로 생각하면 돼. 수소 덩어리. 수소가 헬륨이 되면서 엄청난 빛을 내는 거야. 그래서 밤하늘에 떠 있는, 그죠? 별들, 그게 다 태양 같은 거라 그랬죠? 별들이 다 태양 같은 것들인데 이게 스스로 빛을 막 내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이 태양이야. 그래서 우린 태양이라 그러는 건데 다른 것들도 전부 태양 같은 것들이야. 자, 이게 바로 뭐야? 전부 수소 덩어리야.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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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소. 이 속에서 수소가 합쳐져 갖고 헬륨이 되는 거죠. 수소 네 개가 합쳐져 갖고 헬륨이 되면서 엄청난 에너지 나온 게 바로 햇빛이죠. 햇빛. 햇빛인데 이게 태양 에너지. 이 태양 에너지로 우리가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우주에 이런 수소들이 뭉친 것들이 전부 별이야. 뭉치게 되면 내부 온도가 높이 올라간다. 올라가면서 빛을 내기 시작하고 내부 온도가 백만 도, 천만 도 이상 올라가야지 수소끼리 합쳐져서 헬륨이 되는 수소핵 융합 반응이 일어납니다. 수소핵 융합 반응을 일으켜서 빛을 낼 때 드디어 우리는 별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성간 물질들이 집까지 이렇게 모여봤자 우리는 성운이라 그래. 얘들은 별로 치지 않는다. 자, 성운은 뭘까? 그렇죠. 성간 물질이 모인 건데 운이 구름 운자죠. 별구름입니다. 별구름. 아직도 별은 아니야. 성간 물질이 뭉쳐서 성운이 됐어. 근데 아직은 구름이야, 구름. 비가 안 오고 있는 상태죠. 비가 막 오면은 이제 진짜 거의 우리가 뭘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어, 별, 뭉치면 이제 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얘들이 드디어 빛을 내고, 시, 빛을 내고, 어, 그렇게 수소융합 반응이라고 빛을 내면 우리는 그때부터 진짜 이제 별이라 그런다. 그래서 이제 그때 있는 주로 생긴 별들을 주계열성의 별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요. 뭐 얘들이 이제 적색거성, 백색거성 이렇게 가는데 뭐 그런 것까지 여러분이 아직은 알 필요 없고요. 학교에서 그건 안 가르쳐 줬지. 그런 거 가르쳐 준 학교는 이제 그거대로 하면 되고 지금은 이렇게 성운 정도. 자, 이 성운에 세 가지가 있는데 성운이 스스로 고온의 가스가 스스로 빛을 내는 거. 이거 별이 되기 바로 직전입니다. 얘가. 얘를 방출 성운이야. 방출. 뭘 방출하는 거야? 빛을 방출해. 스스로 빛을 내는 거. 이건 잠시 후, 잠시 후래 봤자 뭐, 뭐 십 분, 이십 분이 아니고 어, 뭐 수백만 년, 길게는 수억 년이죠. 그렇게 후에 이게 이제 별이 되는 거야. 자, 고온의 가스로 스스로 빛이, 빛을 내는 성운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오리온 대성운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사성운이 있어. 얘는 별 주변에 가스나 티끌이 별빛을 반사하는 거야. 이게 이제 에로페 성운이라고 대표적으로 있고, 이런 게 무지 많아. 근데 대표적으로 하나씩만 쓴 거예요. 어, 그 다음 암흑성운은 얘는 아주 차가운 티끌이 아직까지 모여서 온도가 높아지지 않은 상태죠. 별이 되려면 진짜 멀고 멀은 놈이야. 이제 겨우 뭉쳤다고 보면 돼. 근데 얘들이 어쨌든 뭉쳐갖고 저 뒤에서는 별빛을 차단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지금 별이 하나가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우리 지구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 지구에서 우리가 보잖아요. 그런데 이 암흑성운들 얘들이 뭉쳐서 이렇게 여기 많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별빛이 막혀서 오질 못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쳐다보면요, 아무것도 오는 게 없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느껴? 아, 검구나, 검다. 아무것도 안 오니까 깜깜하게 시커멓게 보이죠. 그러면서 시커멓게. 그래서 여기 뭐가 이제 시커멓게 있는 것처럼 시커멓게만 보여. 사실은 그 성운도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암흑성운이다. 대표적으로 이제 말머리 성운이라 그랬고요. 이렇게 해서 말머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게 있어요. 이렇게. 다른 데는 별들이 막 초롱초롱초롱 잘 보이는데 여기는 시커매, 그냥. 시커매. 시커먼 게 말머리처럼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고 말머리 성운. 여기는 그러니까 이 거대한 이런 티끌 가스들이 뭉쳐갖고 뒤에 있는 별빛을 차단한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암흑성운이 되겠습니다. 자, 방출성운, 반사성운, 암흑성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잠깐 물 한 잔 마실게. 아이고, <clears throat> 목이 탁탁 마르다. 아까 저녁을 <clears throat> 살짝 짜게 먹었거든. 그랬더니 막 입이 바짝바짝 타네. 내가 원래 짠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먹다 보니까 살짝 짜게 먹었어. 자, 그럼 이제 우리 은하의 모양은 막대 나선 은하. 아, 조금 전에 했지만 다시 한번 여기다 그려봅시다. 자, 중심부는요, 불룩한 타원, 그 다음 막대 구조가 있습니다. 자, 중심부 그려볼게. 불룩해, 여기. 왜 불룩하냐? 별들이 엄청 모여있는 거야, 별들이. 어마어마하게. 이게 전부 별들이야, 전부 별들. 엄청납니다. 그럼 여기서 뭐가 톡 이렇게 좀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막대기처럼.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팔들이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슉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자, 실제는 뭐 여기 이제 이것들이 더 많은데 깔끔하게 두 개만 그렸어, 지금. 자, 여기에 무슨 성단들이 주로 있다고? 여기 중심부 여기는 그렇죠. 중심부에는 바로 구상성단이 있습니다. 구상성단. 그리고 얘들이 다 끌려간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 가운데 뭔가 거대한 놈이 있어갖고 빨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뭐가 있다? 그렇죠. 블랙홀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블랙홀이 있어. 그래서 가운데 검은 구멍이 있는 거죠. 그게 있어갖고 모든 걸 빨아들이니까 빛마저 다 끌려들어가니까 그냥 검게 보인다. 이렇게 해서 블랙홀. 그래서 우리 은하 중심부에는 블랙홀이 있다. 그 다음 구상성단이 많이 있고요. 그래서 모든 게 빨려서 가는 거야. 그래서 어, 이렇게 이동해, 여기 있는 별들이 자꾸 이렇게 이동해 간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이동해 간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빨려서 이리로 갔다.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자꾸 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별들은 나이가 어린 애들이죠. 그죠? 나이가 어린 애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중심까지 가 있는 애들은 나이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둥글둥글한 구상성단들이 많은 거야. 그 별들끼리도 서로 뭉쳐가지고 하나의 그룹으로 있지. 응? 그래갖고 구상성단. 자, 그 다음에 이 나선팔에는 바로 이 부분이 나선팔이죠. 나선팔. 여기가 이제 아까 중심부고요. 중심부. 자, 나선팔에는 주로 산개 성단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젊은 별들이 있고요. 얘들이 이제, 어, 별들이 모여 있어도, 어, 산개 성단. 여기저기 좀 흩어진 것처럼 그래도 어느 정도 범위 안에 많이 모여 있다. 산개 성단. 그러니까 젊은 별들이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성간물질도 요 팔 부분에 많어. 성간물질도요. 이 팔 부분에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별이 어떻게? 별이 탄생하는 곳이야. 태어나는 곳, 탄생하는 곳. 이런 데서 별이 막 생기고 있다. 막 생겨. 그러니까 생겨서 이제 끌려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헤일로는요, 바깥을 감싸는 영역. 여기 구상성단이 많다 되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위에서 본 거고, 헤일로를 설명하려면 요거를 요렇게 봐야 되겠죠. 자, 정면에서 보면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돼갖고, 여기서 팍, 아이고, 착, 이렇게 나선팔 부분이 이렇게 치고 나왔다 생각해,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이 범위 안에, 이 범위 안에까지가 다 우리 은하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 은하. 그러니까 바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여기에 구상성단이 있다. 이게 헤일로라 그랬죠? 헤일로. 여기에 무슨 성단이 있다? 그렇죠. 구상성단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얘는 많은 구상성단들은 가운데로 진출해서 중앙으로 진출했는데 얘는 중앙에 진출 못하고 지방에 남았죠. 그래서 지방에 무슨 세력이 된 거야? 지방의 호족 세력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얘들은 중앙에 진출해서 중앙에 귀족 세력이 됐고요. 그 다음에 팔 부분 이런 데서는 젊은 신진 사대부들이, 사대부들이 그렇죠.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거죠. 이놈들이 장차 중심으로 진출해서 이제 고위 관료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사림의 그 역사에서 배운 적 있죠. 국사에서 이 사림 세력이 형성되는. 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사람 살이나 있지, 이 우주의 별들의 살이나 다 똑같아. 우주의 얘들이 우리보다 월등히 늙게 나이를 많이 늙게 오래되고 많이 살지. 뭐 보통 수백억 년, 아, 수백억 년이래. 수십만 년, 뭐 수백만 년 이렇게 그 수억 년짜리도 많고요. 그렇게 살지만 우리는 끼게 봤자 백 년도 못 살지. 어, 그렇지만은 어, 그 뭐랄까 그 해가는 그 스타일은 다 비슷한 거야. 사람 살이나 얘나 있지. 자, 이거는 어, 위에서 본 거고, 요거는 이제 정면에서 본 거고. 여기 위에서 보면 중심부를 좀 더 동글동글하게 그려줘야 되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어, 지름은 십만 광년. 이 지름이 어디서 어디까지냐면 바로 여기서 여기까지. 자, 십만 광년. 장난 아니지? 빛의 속도로 십만 년 가야 돼. 그 다음에 폭 있죠? 일 점 오만 광년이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자, 여기가 일 점 오만 광년. 빛의 속도로 한 만 오천 년 동안 가야 돼, 여기 가는데. 엄청난 겁니다. 이게 장난 아니죠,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게. 음. 그 다음에 이 안에, 우리 은하 안에 한 이천억 개 정도의 별이 있습니다. 이천억 개. 아, 이것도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천억 개 다 쉬어봤어요. 그런데 다 쉬어본 건 아니야. 그냥 어느 하늘의 한 구역을 잘라갖고 이 별들을 쉽니다. 이게 여기 세고 또 여기도 그래서 몇 개 구역을 나눠갖고 수십 개 구역을 나눠서 별들을 세서 평균을 내. 그러면 요만한 크기에 평균 몇 개가 있겠구나. 그러면 전체 계산해서 반지름 계산해서 전체 면적은 얼마겠다. 곱하기 딱 때린 거야. 그렇게 해서 이천억 개 그랬는데 내 생각에는 이거보다 더 많을 거야. 어? 삼천억 개, 사천억 개 뻥 쳐도 전혀 관계없어요. 시험에서 이천억 개, 삼천억 개 틀리고 이천억 개 맞다 이런 거 안 나옵니다. 어. 현재까지 이천억 개 정도지만 가면 갈수록 더 많이 밝혀질 거야. 장난이 아니다. 우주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우리 은하 안에만 이천억 개 있는데 이런 은하가 우주에 또 수천억 개가 있다는 거야. 그게 이제 우리 우주인데 그런 우주가 내 생각에는 그 우주에 또 외부우주, 외부우주, 밖에 우주들이 또 수천억 개 있을 거야. 거기까지는 우리 인간이 아직도 가지도 못합니다. 발견도 못해 거기는. 망원경이 거기까지 못 보는 걸. 자, 그럼 우리는 태양계는 어디 있느냐 여기서. 태양계는 삼만 광년 떨어진 나선팔. 자, 여기 태양계가 있습니다. 여기. 삼만 광년 떨어진데 여기 태양계가 있어. 요 위에 그림에서 보게 되면 태양계 한 이 정도쯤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태양계.
그래서 한 삼만 광년 정도 떨어진데 우리 태양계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 여기. 자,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많이 보고 있는 밤하늘의 은하수라는 거 있죠. 은하수. 어? 은하수. 서양 애들은 밀키웨이라 그러고 우유 뿌려놓은 것 같다 그러고, 그죠? 어. 근데 우리 한국은 순수한 말로는 이제 미르가 용이거든요. 용. 우리 용을 미르라 그랬어요, 옛날에. 미르. 용은 이제 한자하고 미르. 순수한 우리 한국말로는요. 그 다음에 강물은 냇물이잖아. 그지? 내, 그렇죠. 그죠? 어. 이게 내. 냇물. 이게 냇물이란 뜻이에요. 냇물. 어, 냇물. 이거 은하수일 때 수가 이 물숫자죠. 그죠? 별들, 은하, 은하의 뭐, 그죠? 어, 물이다. 뭐 이런 거 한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미르, 네. 근데 여기 이제 미르, 용의, 미르의 내. 그러니까 이거를 하늘에 이렇게 보면요. 은하수가 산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은하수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이게 전부 다 별들이에요. 이게. 여기도 별들이 있지만 여기 별들이 너무나 많이 보여갖고 뭐가 띠처럼 이렇게 지나간 것처럼 보여. 그래서 이걸 이제 은하수라 그러는데 이걸 우리 조상들은 용으로 본 거죠. 좀 미르로 본 거죠. 미르가 이렇게 가는데 마치 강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보인다 해서 용의 강물이다. 미르의 내. 그래서 이제 이거를 미리네 이렇게 되고 발음이 이제 미리네 이렇게 된 거죠. 은은 탈락돼서 미르이네. 원래는 미르이네 이렇게 발음해야 되겠지만 의가 이제 탈락되니까 미리네. 미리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은하수를 미리네라 그러죠. 은하수 미리네. 근데 방금 얘기했지만 은하수 이건 전부 다 뭐냐? 다 별들입니다. 별들. 근데 왜 저렇게 이렇게 보이냐 그러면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지금 다 별들이거든. 이 바깥 부분은 별이 많지 않아. 이게 다 별들이야. 그럼 우리 태양이 여기 있잖아. 태양계가. 그럼 우리 지구도 여기 있는 거야. 그럼 은하 중심 쪽을 바라보면 자, 여기 있는 별들이 다 보일 거 아니야. 얼마나 많이 보이겠어, 이게. 그지? 그래서 은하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은하에서 특별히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많이 보이는 부분이 있어. 별들이 유난히 밝게 많이. 이게 바로 우리가 은하의 중심을 보고 있는 겁니다. 중심. 어? 이게 바로 어디냐? 궁수자리. 특히 은하 중심부 궁수자리 쪽이 더 많고 별들이 밝게 보여. 그래서 이제 별이 밀집해 보이는 건데 하늘을 한 바퀴 완전히 감싸고 있다. 그럼 만약에 우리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보이고, 만약 이쪽을 보게 되면 여기도 별들이 있죠. 그 이쪽으로 보게 되면 그래 이제 띠가 또 보이겠죠. 그죠? 보이는데 좀 이렇게 얇게 이렇게 보인다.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쪽으로 보게 되면 A, A나 B 쪽으로 보게 되면 별들이 이제 별로 없죠. 그래서 다른 쪽은 다른 쪽은 봐도 어, 별로 안 나타나는데 중심 쪽, 그 다음에 뭐 이쪽. 그래서 하늘을 이렇게 해갖고 이제 한 바퀴를 하면 한 바퀴를 이렇게 띠를 두르고 있다. 이렇게. 어, 별들이 여기 중심 쪽은 특히 많이 보이고, 요 반대쪽은 좀 적게 보이겠죠. 그죠? 우리가 있으면 이렇게 중심 쪽을 바라본 거, 반대쪽을 바라본 겁니다. 어, 그래서 바로 여기에서 이제 이쪽을 바라볼 때, C라 그러죠. C 쪽을 바라볼 때 가장 은하수가 잘 보입니다. 별들이 제일 많이 보이고, 에이비 쪽은 별로 안 보이고요. 그래도 D 쪽이 에이비보다는 별들이 좀 많이 보이겠죠. 이게 다 별들이니까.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은하수, 미리내, 미리내. 용이 지나가는 용의 물결이다. 이렇게 해서 미리내라 그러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갖고요. 어, 일단 우리 은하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요. 자, 다음 시간은 이제 외부 은하에서 우주가 팽창하는 빅뱅 이론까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